안녕하세요. 3년 후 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AI의 엄청난 기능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만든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딱 5분 만에 만든 영상입니다.
Tired of summer sweat ruining your glow up? Ugh, that sticky feeling is worse than glitter glue. This Xiaomi neck fan, a total game changer. Bladeless, no more hair getting snagged, period. 8,000 milliwatt, lasts longer than my phone's battery. Wow. Seriously, all day cool with zero effort. Amazing. Silent? I can still hear my own thoughts. Yas. LED display? So bougie, I'm obsessed. White or blue? Decisions, decisions. So aesthetic. 58% off. Run. Don't walk to grab this deal. Limited stock, so hurry and click the link below.
보셨나요? <laughs> 엄청나죠? 하나 더 볼게요. 제가 이 모델을, 아름다운 여성 모델을 섭외를 했어요.
Don't be caught sweating this summer. Ugh, the heat is real. Imagine melting makeup. Total mood killer, like a bad hair dye job. Those bulky fans, so last decade. No battery and so heavy. OMG, this mini fan saved my life. It's a total game changer. It's an answer to my summer prayers. Lighter than your keys. 5 speeds, y'all. Strong enough to blow your hat off. Phone stand and neck hanging. Hands-free is key. It's practical. Display screen keeps you updated. Colors for every vibe. Choose yours. Foldable and rechargeable. Smaller than your wallet, seriously. Run, don't walk. Limited stock. Grab yours now. Stay cool, besties.
뭔가요? 제가 이 여성하고 좀 친분이 있는데 이 여성 모델을 제가 섭외를 해서 이렇게 좀 찍어달라고 했어요. <laughs> 이 친구가 광고를 하는 거죠. 뒤에 선풍기니까 선풍기에 대한 거를 광고를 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요즘에 저희 쿠팡 파트너스나 알리익스프레스 하는 거 보면 AI 목소리로 해서 그냥 너무 좀 딱딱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렇죠? 근데 실제 이렇게 사람이 리뷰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구매 전환율이 확실하게 올라가긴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희 유튜브 볼 때도 일반 사람이 그냥 직접 리뷰하느냐 아니면 AI 목소리로 더빙해서 하느냐, 이게 전환율이 굉장히 차이가 큰데 그래서 좀 더 신뢰가 가죠. 영상 하나만 더 볼까요? 잘 봐보십시오. 이 여성분의 입모양을 잘 봐주세요. 사실은 제가 아는 여성이 아니라 제가 선택을 해서 AI로 만든 거예요. 봐보세요. 입모양 더빙 잘 보십시오. 아, 입모양, 입모양. 보세요. 입모양도 그렇고 화면 전환되는 이 영상도 보세요. 자막 들어가는 것까지 보시고요. 어떤가요? 엄청난 퀄리티 아닙니까 진짜? 이 퀄리티 있는 영상을 단 5분 만에 만들었습니다. 아니요, 정확히 말하면 6분 만에 만들었어요. 근데 이 영상을 만들어서 뭐 할 거냐? 여러분들은 이 영상 만들면 혹시 뭘 하실 생각이십니까? 저는 알리 어필리에이트를 합니다. 쿠팡 파트너스를 하고요. 쿠팡도 당연히 되고요. 알리 어필리에이트도 돼요. 보시게 되면은 알리 어필리에이트를 저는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전까지는 항상 쿠팡 파트너스만 했기 때문에, 근데 알리를 이제 시작했어요. 알리를 시작했는데 이 알리 어필리에이트에 구매처 링크를 받잖아요. 링크를 받아서 넣고 제가 유튜브나 블로그나 다른 곳에 SNS에 올려서 누군가가 이 링크를 타고 구매를 하게 되면 저한테 7%를 커미션으로 주게 돼요. 그게 어필리에이트입니다. 쿠팡파트너스, 알리 어필리에이트. Affiliate는 굉장히 많죠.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 affiliate는 너무너무 많아요. 겜수고도 말씀을 드렸죠. 아고다도 말씀을 드렸죠. 플룩도 말씀을 드렸죠. 이 affiliate는 요즘은 어필리에이트 시대예요. 제가 직접 이 제품을 들고 있지 않지만 이 제품을 홍보를 해서 돈을 법니다. 그게 affiliate예요. 자, 다시 본론으로 가볼게요. 이 affiliate에 링크 받기를 누릅니다. 복사를 한 다음에 AI 사이트에 코드만 넣어주면, 링크만 넣어주면 아까 그런 영상을 만들어줘요. 자, 상품을 하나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싸네요. 알루미늄 태블릿 스탠드. 네, 3,600원짜리인데 얘를 클릭을 해볼게요. 너무 싸죠? 저는 이 제품이 어떤 건지도 모르고 제품의 스펙도 모릅니다. 그러나 링크 받기를 그냥 눌러줘요. 그리고 링크 복사하기 눌러주겠습니다. 링크 복사가 됐고요. 탑뷰라는 사이트예요. 이 탑뷰라는 사이트인데 이 사이트는 이렇게 제품 같은 거를 모델을 선택을 해서 제품을 그냥 이미지를 갖다 붙여놓으면 이렇게 마스킹 처리가 돼가지고 누끼까지 다 처리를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훌륭한 그런 사이트예요. 근데 이런 사이트에 그런 기능 말고 가장 기본적인 그런 기능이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아까 우리가 affiliate에 가져왔던 링크 있죠? 컨트롤 V로 복사를 해줍니다. Create video 눌러줄게요. 눌러주게 되면 크롬 확장판을 설치를 해라. 접속을 못했기 때문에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래요. 얘를 선택을 해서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했다고 치고요. 그러면 여기 Topview AI 확장 프로그램 있죠? 눌러줍니다. Convert 얘를 눌러줘요. 그러면 해당 사이트로 먼저 이동을 해라. 이동한 다음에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비디오를 만든다 라는 내용이고요. 자, 볼게요. 클릭. 해당 사이트 먼저 이동하겠습니다. 네, 해당 사이트 이동을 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Topview AI 눌러주면, 자, URL 비디오 눌러주고요. 그러면 Analyzing, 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있는 이런 제품 정보들과 상세 내용을 지금 분석을 하고 있어요. 분석 벌써 끝났네요. Click to video 눌러줍니다. 자, 눌러주게 되면 뭔가가 나오죠. 이렇게 비리비리비리 돌아갑니다. Analyzing. 자, 이제 여기에서 비디오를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영상을 만들 준비를 하고 있고요. 7%, 13% 이렇게 쭉쭉 만들어주고 있고요. 이제 여기서 분석을 한 다음에는 상세 페이지에 있는 이미지들을 가져올 거고, 그리고 제품의 설명을 가져올 거예요. 네, 가져왔네요. 둘, 넷, 여섯, 일곱, 14, 15장의 이미지를 모두 가져왔어요. 자, 계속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product name script. 자, 그냥 넘어갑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게 영어였죠. 저는 알리 어필리에이트를 오늘 분석을 해봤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미국, 남미 쪽이에요. 그쪽에 있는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60%의 트래픽을 차지를 하는 것을 확인했어요. 저희 아시아 15%밖에 안 됩니다. 저는 국내에 아시아인을 그리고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을 상대로 알리 어필리에이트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 탑뷰 AI를 이용해서 아까 그 아름다운 여성의 모델을 이용해서 어필리에이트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자, 계속해 볼게요. 쇼츠로 만들게 되면 쇼츠의 링크를 못 달아요. 아시죠? 쇼츠는 조회수가 좀 나올 수 있지만 그래서 저는 쇼츠보다 long-form으로 갑니다. 16대 9로 갈 거고요. 자, 쭉 내려가 보면 15초에서 30초를 만들 거냐? 이게 기본 세팅 값이거든요. 30초, 45초, 45초에서 60초. 저는 45초에서 60초 가장 긴 거를 가겠습니다. 그렇다고 실제적으로 45초에서 60초가 나오지는 않아요. 대략 한 40초에서 45초 나오는 것 같아요. 선택을 합니다. 자, 이거 다 필요 없고요. 자, 16대 9. 자, 영어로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얘를 눌러줍니다. 목소리 선택하는 거예요. 자, 저는 그냥 이걸로 했습니다. 컨펌. 자, 그리고 여기서 AI 모델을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이 남성을 할 거냐, 여성으로 할 거냐, 누구를 할 거냐. 굉장히 많습니다. 여성들 굉장히 많죠. 여성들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선택을 해도 되는데 본인이 선택을 직접 하려면 직접 또 아바타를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모델을 아바타라고 해요. 이 아바타를 직접 미드저니나 소라나 이런 데서 예쁜 여성으로 하셔도 되고 이미지를 만든 다음에 가져와서 생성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근데 지금 여기 만들어 놓은 여기에 있는 아바타를 선택을 할 거예요. 쭉쭉 내려보면 이렇게 밑에 보면 즐겨찾기가 있거든요. 즐겨찾기를 여기 해놨는데 이분입니다. 이 여성으로 저는 즐겨찾기를 했고요. 컨펌. 자, 그러면 저희가 세팅값이 링크 넣어줬죠. 그리고 45초에서 60초 두 개 선택해줬죠. 16대 9 선택해줬죠. 그리고 나서 generate 누릅니다. 누르게 되면 지금 선택한 여성하고 목소리가 매칭되는 걸로 바꿀 거냐. 오케이, 스위치 하겠다. 저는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뀌었네요, 목소리가. 자, 갑니다. Generate. 자, 이제 기다립니다. 이 기다리는 게 거의 한 2분 정도 걸린 것 같았어요. 영상 처음부터 실제 렌더링 해가지고 내 PC에 저장될 때까지 정확히 6분 정도가 걸렸는데 지금 여기서는 약 한 2분 정도를 기다린 것 같아요. 시간이 그렇게 늦지는 않습니다. 자, 91% 다 됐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스크립트를, 대본을 자기가 또 알아서 다 해준 거예요. 기존 같은 경우 제가 쿠팡파트너스 영상을 정말 한 300개에서 한 500개 정도를 만들었거든요. 만들 때는 챗GPT로 해서 이미지를 캡처한 다음에 GPT에게 만들어줘라고 했어요. 항상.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일이었죠. 근데 여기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이 대본을 직접 넣을 수도 있어요. 클릭을 한 다음에 편집을 하셔도 되고, 그렇지만 굳이 편집할 필요 없이 저는 있는 그대로를 이용을 합니다. 왜요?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laughs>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다 만들어졌네요. 됐죠? 자, 편집을 추가로 하셔도 되고, 편집을 하게 되면은 실제 편집기 같이 나와요. 근데 굳이 저는 편집 스킵합니다. 그냥 렌더링 갑니다. Export 가고요. 자, 여기에서 워터마크 없이 하려면 5크레딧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이제 가입을 할 때 145크레딧으로 가입을 했거든요. 근데 145크레딧이면 영상 하나당 5크레딧이면 29개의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이 29개의 영상으로 여기 크레딧 결제한 그 금액 이상을 뽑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결제를 한 거고요. 자, 일단 눌러줍니다. Export. 자, 그러면 이제 영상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 1분 50초에서 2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거의 잡아먹는 시간은 이렇게 영상을 AI가 직접 만드는 시간이 가장 길었고, 제가 하나하나 클릭 클릭 해주는 거는 몇 번 안 됐어요. 솔직히 36%. 제가 타겟층을 국내가 아니라 아시아도 아니고 알리 어필리에이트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트래픽이 가장 높은 미국, 남미 쪽, 이쪽을 타겟으로 잡았기 때문에 영어를 사용하는 외국인 여성으로 했고요. 솔직히 굉장히 예쁜 동양인 여성으로 할까 하다가 동양 여성보다는 현지인들은 현지 여성을 좋아합니다. 그렇죠? 굉장히 선호를 할 거고요. 그래서 현지 여성으로 해서 조금 이국적인 모델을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말소리가 입 모양이 너무 똑같아요. 이렇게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한국 모델로 해서 제가 해봤는데 약간은 조금 어색하긴 해요. 근데 그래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봐볼까요 한번? 와, 중간중간에 이 말하는 입 모양을 보면 싱크라고 하죠. 싱크가 정확해요. 정말. 와, AI의 기능이 너무 무섭습니다. 정말, 와, 이 눈을 씻고 어디가 틀린지 보려고 해도 정말 다른 모습이 별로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화면 영상이 화면이 전환되는 거를 트랜지션이라고 하잖아요. 트랜지션 보세요. 다시 한번. 트랜지션이 굉장히 좀 화려하고 동적으로 굉장히 빨라요. 또. 그리고 자막도 휙휙휙 사람들을 굉장히 현혹시킬 만한 중간중간에 텀이 없이 굉장히 쇼츠처럼 빨리 전개되는 게 굉장히 좋아요. 다시 한번 봐보세요. 입모양, 자막, 트랜지션. 이야, 정말 훌륭합니다. 근데 아까 45초에서 60초라 했잖아요. 34초로 만들어졌습니다. 좀 더 영상을 길게 하려면 아까 대본 있잖아요. 대본에 추가를 해주시면 좀 더 길어져요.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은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하게 되면, 네, 여기 지금 다운로드 됐네요. 벌써 34초짜리. 이야, 정말 엄청납니다. 이 3개, 4개 영상을 6, 4, 24, 30분도 안 돼서 24분 만에 4개 영상을 만들어 버렸어요. 영상 굉장히 훌륭하죠. 정말 훌륭합니다. Topview AI입니다. 와, 저는 이 Topview AI 오늘 써보고 하루 종일 오늘 탑뷰 AI에 대한 영상만 굉장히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이렇게 훌륭할 수 없습니다. 너무 신세계라는 거를 오늘 체감을 했고요. 저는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돈을 벌까라는 것만 생각을 했어요. AI가 굉장히 신기하다. 와, 놀랍다. 여기서 끝나면 그냥 남들하고 똑같아지는 겁니다. 대신에 이 사이트에 내가 돈을 지불하고 어떻게 돈을 벌까라고 생각하는 게 돈 버는 사람들의 마인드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145크레딧이었는데 영상 하나 만들 때마다 5크레딧씩 차감이 됩니다. 가격 같은 거는 월 결제가 있고 연 결제가 있어요. 연 결제하면 40%가 할인이 된다고 하니까요. 월 결제는 19달러, 그리고 비즈니스는 75달러, 연 결제는 9.9달러, 44.9달러 뭐 이렇게니까 뭐 차이가 많이 나긴 나네요. 19달러인데 연 결제하면 9달러네요. 거의 두 배가 50%가 할인되네요. 40%가 할인되네요. 확실히. 한 달 한번 19달러 정도로 맛배기로 한번 몇 개 사용을 해보신 다음에 아, 이걸로 나는 돈을 한번 벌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연결제로 해서 9.9달러 월 이렇게 내가지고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이 크레딧이 다 소진될 때까지 한번 영상 한 29개 만들어서 사이트 하나를 운영을 하면서 돈이 되는 거를 조금 확인하다가 추가로 돈이 된다 하게 되면은 얘로 비즈니스로 해서 연결제를 갈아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아무튼 오늘은 Topview AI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탑뷰 AI의 링크는 제가 더보기하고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거니까 그 링크를 이용해서 접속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접속하실 때는 꼭 크롬 창을 이용을 해주세요. 크롬 창을 이용해야 아까 이 크롬 창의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amers, artists, tablet stands that don't suck? Impossible. I said what I said. Your wrists will thank me later. Been there, done that. My setup, chef's kiss. 360-degree rotation. Yes, queen. Show every angle. Like butter, but for your tablet. Smooth transitions only. Adjustable angles. Finally, no more neck cramps. Get comfy. Like finding that perfect pillow. iPad Pro, Air, Mini Xiaomi. This stand gets it. Stable support for everything. No shaky cam vibes. 79% off. It practically pays you to buy it. Run, don't walk. Link in bio. This deal is fire.